오늘은 아침으로 카이막을 만들어 먹기로 합니다. 카이막은 터키의 음식으로 클로티드 크림과 비슷한 우유를 오랫동안 끓이고 식혀서 만드는 음식입니다. 생각해보니 예전에 생크림을 만들었던 방법과 매우 흡사합니다. 원래는 유지방이 높은 원유를 끓여서 만들지만 구하기 쉬운 우유에 생크림을 조금만, 조금만 더 넣어 만들기로 합니다. 냄비에 우유를 일 리터 붓고 데워줍니다. 생크림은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 따뜻한 정도로 준비합니다. 오십 도가 되면 생크림 일 리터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두 시간 동안 오십 도를 유지합니다. 두 시간 동안 끓인 우유는 일곱 시간 동안 식혀줍니다. 우유가 충분히 식으면 이번에는 팔십 도에서 삼십 분 정도 끓여주고 다시 한번 냉장고에 넣어 식혀줍니다. 다음날 아침, 저번에 생크림을 만들었을 때보다 훨씬 두꺼운 우유막입니다. 완성된 카이막을 조심스럽게 건져냅니다. 위에 꿀을 듬뿍 뿌려줍니다.
노릇하게 구워진 빵에 올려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버터처럼 고소하고 크림치즈처럼 쫀득하며 우유처럼 부드러운 맛입니다. 이렇게 카이막을 만들고 남은 우유는 버터밀크처럼 그냥 마셔도 괜찮지만 생크림을 넣어 조금 느끼하니 병에 담아 보관하다가 빵 만들 때 우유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든 스콘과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집에서 카이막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